약간 라인이랑 맥크리랑 섞어놓은 것 같은데.
오늘의 할 목소리 컨셉은 고인물 게임이라고도 불리는 이 사이퍼즈의 레이튼 목소리 컨셉을 잡고 경쟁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소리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번 듣고 갑시다. 목소리 특징을 잘 들어봐 주세요.
전부 찢어버리겠어. 찌릿찌릿하지? 이쪽이 위험하다고! 대충 걸치지 뭐.
대충 이렇습니다.
오케이, 반갑다.
그거 맥크리 아니에요?
No no no.
<laughs>
메칸이 이렇지 않아.
약간 라인이랑 맥크리랑 섞어놓은 것 같은데.
자네 혹시 사이퍼즈라고 들어봤나?
사이퍼즈? 아, 그 시바.
시바, 시바라니.
맞나? 시바 아니?
목소리를 모르는구만.
타임.
No no no, 레이튼 모르나.
두 개밖에 몰라.
아하. 이거 완전 삼린인데. 사이퍼즈 어린이. 아직 몸도 안 풀렸는데. 상국에 파라있다. 조심해라. 시메트라까지 있는데. 나이스 나이스. 남자가 실수할 수도 있지.
사실.
하, 제법 하는구만. 허, 정말 빡셌어.
치료를 시작할게요.
나이스, 아주 좋아. 하. 오, 겐지 잘하는데.
야, 뭐야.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조금 더 힘을 내라. 하하, 제법 하는구만. 고생했다 친구.
너무 잘했고.